네, 안녕하십니까. 자, 주말 잘 보내고 오셨어요? 아, 이제 5월달이 시작이 됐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 이 방송을 하는 프로그램이 그 아프리카에서 새로 나왔어요. 그것을 지금 시험 삼아서 지금 실행을 시켜봤습니다. 예, 기존에 방송 보시던 거하고 만약에 좀 더 불편하시다 그러면 원래 하던 방송대로 돌아가고요. 예, 뭐 화질이나 뭐 소리나 좀 더 좋아졌다 그러면은 네, 그 의견을 반영해서 새로 나온 프로그램으로 방송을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바라는 것은 이 제가 말을 하면은 그 전달되고 다시 이렇게 돌아올 때 그 delay가 있거든요. 이 delay가 좀 줄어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 과거보다 그 delay가 조금이라도 한 1초 정도라도 좀 줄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지금 화면 화질이나 예, 제 목소리나 예, 뭐 똑같나요? 아니면 좀 그냥 뭐 느낌상 <laughs> 좀 좋나요? 어떤가요? 네. 민트님 어떠세요?
일단 그 delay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만 좀 한번 테스트에 한번 참여해 주세요. 제가 1번 눌러주세요 하면은 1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네. 1번. 조금 예전보다 조금 빨라졌네요. 예. 오, 상당히 예전에는 이렇게 빨리 안 됐는데 좀 나아졌군요. 예. 저는 주말에 낚시를 다녀왔어요. 제 친구가, 제가 원래 낚시 취미는 없는데 제 친구가 이제 낚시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한번 해보지 않겠냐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새로운 것을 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 호기심이 좀 있어서 평소에 좀 안 해보던 거, 그런 거 있죠. 못 먹어본 음식 같은 거, 예. 새로운 한 번도 안 가본 식당 그런 데 가보는 거 좋아하고, 예, 바다에 갔습니다. 바다 낚시를 갔는데 가서 이제 이것저것 잡고, 맛있게 먹고 막 그랬습니다. 이제 직업이 이제 주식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예, 낚시를 하면서 또 주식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낚시하고 주식하고 비슷하다. 예. 그리고 그 곡성이라는 영화에 보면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아, 미끼를 던졌는데 그것을 물었다. 뭐 이런 그 대사가 나오잖아요. 아, 그 낚시를 하면서 아, 이거 주식하고 참 비슷하다. 예. 그런 느낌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하시다 보면은 드라마를 보시더라도 주식하고 비슷한데? 뭐 그런 느낌 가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이번 주는 이제 특별한 좀 특이하게도 좀 연휴가, 이게 징검다리 연휴가 쭉 있어서, 예, 이 연휴 때문에 오늘 <laughs> 방송하고 다음 주에 또 월요일에 뵈야 될 것 같아요. 예. 목요일 날 제가 또 방송 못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연휴다 생각하시고 <laughs> 오늘은 3월 시작이 됐는데 그냥 저랑 뭐 한번 인사나 나누신다. 아, 종목 상담 되죠. 예. 자, 종목 이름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논픽션 리스트님 반갑습니다. 황금의 제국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래서 5월 달에는 이제 일단 첫 주는 이렇게 연휴로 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제 방송 시간에 다시 뵐 거예요. <laughs> 자, 우선 종목 상담 하나 해드릴게요. 예, 한양 ENG. 자, 비중 100%를 넣으셨다고 하는데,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몰빵하는 것은, 그러니까 비중을 한 종목에 많이 넣는 것은 반대합니다. 예, 매우 좀, 반대하는 이유는 아시겠죠? 예, 갑자기 잘못될까봐, 예, 혹시라도 그런 거고요. 주식의 본질이죠. 예, 많이 샀는데 그냥 올라가면 잘 사신 거죠. 예. 근데 이제 리스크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상당히 중심적인 그런 그겁니다. 그 사안이에요. <laughs> 근데 많이 이제 그냥 넘어가는 사안이고, 지금 형국으로 봤을 때는 일단 추세는, 예, 하락 추세라고 말할 수 없다. 예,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이제 봐야 되겠고, 여기서 이걸 완전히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전체적인 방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현재 그 매수하신 지역 가격대가 이제 여기 이 부분이다 그러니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 부분이다 보면은 중장기로 가셨을 때, 예, A급은, 그러니까 A급 자리는 아니지만 B급, 완전히 F급 자리는 아닙니다. 예. 이 말은 뭐냐면 말이죠. A급 자리는 그러니까 중장기 매매를 한다. A급 자리는 아주 조정을 쭉 받은 자리. 이제 여기는 지금 뭐냐면 크게 상승하고 난 뒷자리거든요. 그러니까 2차 상승, 3차 상승을 가야 되는 그런 자리고, 예, 간다면은 이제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A급은 아닌데 그렇다고 아주 나쁜 자리는 아니다. 저보러 사라고 하면 망설일 자리입니다. 왜냐면 이 밑에가 이제 텅 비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전략을 쓰기 나름이에요. 이제 모습이 나타나고 나서 그 이후에 매매를 하던가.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매매하면은 이점이 있죠. 나중에 올라가게 되면 금세 수익이 난다. 예.
그러니까 주식 매매라는 것의 본질은 뭐냐면요, 이 사람이 뭘 하려고 하는 것이냐. 여기서 15,000원 정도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하락을 했으니까 rebounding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염두에 두고 매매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오면 이것도 탁 먹고 나오면 되겠다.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것을 논하는 거하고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한 3만원대를 보겠다. 그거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죠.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느냐가 또 중요합니다. 가장 권장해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비중을 상당히 많이 줄이셔야 됩니다. 한 30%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 70%는 현금화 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권해드리고 싶고, 30% 정도만 가지고 여기서 좀 이렇게 두고 보겠다. 그리고 30% 가지고도 여기서 이제 어떤 전략을 쓰셔야 돼요. 원칙이 있으셔야 돼요. 만약에 어느 정도 밀리면은 손절을 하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하겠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식 매매 원칙을 이제 세우셔야 되고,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나쁜 자리는 어디냐면 이런 데 가서 매수하는 겁니다. 이런 데. 저런 데 가서 매수해 가지고 이렇게 밀릴 때 손절하고, 이런 거 나쁜 자리죠. 그러니까 상승 많이 한 주식을 추격 매수하는 것은 나쁜 자리입니다. 허나 여기는 상승 많이 한 주식을 추격 매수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아주 좋은 자리는 <laughs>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꾸준히 상승을 해온 종목이네요. 회사도 역사가 어느 정도 좀 되는 회사네요. 역사도 좀 되고 중간에 감자를 한번 했군요. 근데 2010년 이후로는 회사가 깨끗하네요. 딱 보면은 약간 좀 양아치 같은 회사들이 있어요. 주식 갖고 막 자꾸 막 이러쿵저러쿵 막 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근데 2010년 이후로 깨끗이 가고 있는 거가 좀 보기 좋습니다.
핵심은 뭐냐면 이 주식을 바라보시는 분이, 지금 논픽션 리스트님이 이 주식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만약에 이 회사의 재무제표가 좋다. 그래서 샀다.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것은 사실 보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거의 다 좌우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차트를 중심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차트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자리는 아니다. 아, 시황이 좋아질 것 같아서 하셨다. 그러니까 저는 그 차트를 위주로 보지만 이 어떤 경제나 산업이나 그 다음에 재무제표, 가치투자라고 하죠. 이 가치투자 하시는 분들한테 그게 나쁘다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예. 허나 이제 뭐가 문제냐면 말이죠. 제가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이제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분들을 만나고 강의를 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나는 가치 투자하는 사람이야 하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또 만약에 남북한이 전쟁이 날 것 같다. 전쟁이 날 듯 해갖고 예를 들면 북한에서 저기 동해바다에 떠 있는 미군 군함 하나를 미사일로 쏴갖고 격침을 시켰다. 당장 전쟁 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코스피가 마이너스 5% 정도 폭락을 해버린다. 그렇게 해갖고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해서 이게 한 4,000원 정도가 된다. 그럼 가치 투자를 하시겠다고 들어오신 분이 이 하락에 견딜 수 있겠냐 이거죠. 견딜 수 없다. 그러니까 뭐냐면 매수하고 하락하는 시세에 대해서 그 어떤 가치도 다 소멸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가치 투자하시는 분은 일시적인 이런 하락이 온다 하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매수하신 가격 자체가 괜찮다 생각해서 들어간 거거든요. 그리고 그 회사의 가치가 앞으로 나아질 거라는 신념. 근데 그 굳건한 신념은 온데간데 없고 하락하게 되면 그 공포 분위기에 털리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발 부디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원칙에 대한 신념을 쉽게 버리지 말고, 목표하는 가격, 그날까지 굳건히 가지고 가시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를 가지고 하시는 분은 마찬가지예요. 차트를 기반으로 하는 자신의 매매에 대한 그 신념, 그 신념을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거든요. 정말 무시무시하게 들었다 놨다 해요. 그런 들었다 놨다 하는 환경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한양 ENG로 수익 내는 거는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수익 내는 것은 머리 쓸 것도 없고 그냥 간단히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허나 그 과정이 어려워요. 왜냐? 우리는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데, 63빌딩 그 난간에서 딱 서 있으면 누구나 무서움을 느끼죠. 밑에 이제 낭떠러지니까. 근데 그 낭떠러지를 보고 있으면서도 아무 무서움을 느끼지 않을 수는 없죠. 그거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이 현재 상황에서 안 좋겠죠. 근데 나중에 올라가면 돈 벌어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그 낭떠러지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심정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차트와 거래량 이런 거에 그 사람들의 심리가 이렇게 녹아서 우리한테 보여진다. 그런 겁니다. 한양 ENG로 돈 벌기는 쉽다는 건데요. 뭐냐면 간단해요. 조정을 충분히 받은 종목이 움직이려고 첫 움직임을 보일 때 사가지고 나중에 이제 가지고 있다 보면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이 와요. 근데 이 중간 정도 이런 데서 사게 되면은 이 시세의 농간, 시세의 농단에 우리가 놀아날 수가 있다 이거죠. 푹 떨어지면 손절하게 되고, 좀 올라가면은 수익 내고 남으면 이거는 이제 좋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그냥 올라가면은 수익 내고 나오면 되는데 또 안 팔죠. 그럼 또 다시 떨어지고 여기서 손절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매매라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배우셔야겠죠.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장기 매매는 매수 후에 가지고 있다가 수익 나면 파시면 됩니다. 허나 정신적인 무장이 잘 안 돼 있고 훈련이 이제 경험적으로 훈련이 많이 쌓여있지 않으신 분들은 그 어떤 순간이 왔을 때 준비가 안 돼 있죠. 너무 간단한 거예요. 사실 매매는 그냥 매수해가지고 올라가면 팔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안 하게 되면 이때부터 문제가 꼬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매수해갖고 떨어지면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떨어지면 팔아버리죠. 그래서 그 손실이 결국에는 계좌를 반토막, 그 이후에 깡통으로 만들어버리게 되는 거죠. 간단합니다. 이게 바로 주식의 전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이 과정을 끊임없이 90%의 개인 투자자들이 하고 있다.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제가 아주 각인시켜드리는 그 재주가 좀 약해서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본 종목 코너입니다. 오늘 제가 인콘을 봤는데 이 인콘도 방금 이 논픽션 리스트님한테 제가 설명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오늘 제가 이제 분봉 단타 거래를 했는데 이 지금 차트를 보면 뭐가 보이십니까? 제가 오늘 이 거래를 해서 아주 잘 알고 있는데 뭐냐면 오늘 제가 한 7% 넘게 수익을 얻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서 수익을 얻게 됐냐? 이 부분 어디선가 샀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때 제가 이제 메모를 써놨어요. 더 떨어질 것 같다. 암담하다. <laughs> 막, 아, 오늘 손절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다시 상승한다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볼 줄 아셔야 돼요. 이 상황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 이게 지금 상한가까지 가서 찍고 무너진 건데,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완전히 폭삭 거의 완전히 그러니까 머릿속에 암담합니다. <laughs> 네. 암담하죠. 그러다가 어느새 반등이 나오고 넘어가더니 상한가까지 올라가더라 이거죠. 그래서 상한가 바로 밑에 호가에서 팔아서 한 7% 정도 수익을 얻었는데, 앞서서 제가 이 방금 종목 질문하신 분한테 설명드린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매수하고 난 이후에 우리 이 시세가 우리의 마음을 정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합니다. 그 시세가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그것을 견디지 못하게 되면은 다 털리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그 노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잘 견뎌야 된다는 거죠. 그것만 잘 견뎌주시면 성공은 그냥 기다리고 있죠. 그럼 어떻게 견뎌야 되느냐? 짜임새, 짜임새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자신의 매매에 대해서 그 구성을 짜임새 있게 구성을 짜시라 이거죠. 즉 뭐냐면 세력이 주가를 어떤 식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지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 첫 번째 상황이 전혀 알 수 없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된다. 답은 뻔히 나오죠. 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전혀 예측하기가 불가능하다. 이 인콘 같은 사례도 보시면은 여기에 좀 상승하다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전혀 알 수 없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던 주가가 갑자기 상한가까지 치솟아 오른다. 이것은 거의 전혀 생각을 할 수 없는 지경이 차트예요. 그러니까 앞서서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 그 다음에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오를 줄 알면은 이제 이 하락하는 와중에 아주 싼 가격에 매수를 하겠지만 매수를 했는데 떨어지게 되면 그 밑으로 툭 떨어지면은 마이너스 8%, 9%, 10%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거를 손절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주식이란 게임의 중요한 본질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혀 예측이 불가능하다 이거죠. 전혀 예측 불가능하다.
그렇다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측 불가능한 게임에 맞서는 나의 자세는 예측을 하지 말아야겠죠. 예측이 불가능한 게임에 대해서 예측적인 매매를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그 논픽션 리스트님처럼 절대 몰빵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이 종목이 내일 당장 상장 폐지 당할지도 몰라요. 거래가 정지당할지도 몰라요. 비중 100% 넣었다. 갑자기 뭔 일이 생긴다. 그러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도 그래요. 비중을 100% 넣었다. 떨어졌다? 100% 손절입니다. 왜냐면 그 공포심을 견딜 수가 없죠. 왜냐면 손실이 엄청 크기 때문에 그렇죠. 비중 적게 넣는다? 하락했다? 견딜 수 있다. 손실이 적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 보자. 왜냐면 조금 더 떨어져도 큰 타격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이제 비중 문제. 그 다음에 예측을 하지 말자. 이거죠. 예측하지 말자. 이 강의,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이 엄청나게 원래 비싼 강의비를 내고 들으셔야 되는 강의 <laughs> 내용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공개방송에서 제가 아무리 중요하게 <laughs> 말을 해도 그것을 받아들이시는 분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laughs> 돈을 내고 제 강의를 들으셔야지만 그게 마음에 와닿는다는 사실도 알았어요. <laughs> 어찌됐든 여러분들, 제가 무슨 거짓말로 이렇게 약장사처럼 약을 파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 말을 믿으시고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매매자들 90%, 초보들 대부분 이 위험성이 있다는 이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고 넘어가는 게 진짜 너무 많아요. 제가 처음에 주식에 손을 댔을 때 저는 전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 어떻게든 주가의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다음에 비중을 많이 넣어서 수익을 많이 내려고 노력을 했죠. 머릿속에는 항상 상승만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00% 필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러니까 참 간단한 거지만 너무나도 사람들이 어렵게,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이 바로 요겁니다. 요거. 예, 예측하지 말고 비중 줄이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한 10%밖에 안 된다고 봐요. 그러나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그 다음에는 완전히 다른 90%의 개미들하고는 차별화가 되는 거죠. 정말 짜임새 있고 무턱대고 매매하는 사람이 아닌, 정말 합리적인 매매자가 되는 거죠. 네. 자, 인콘 오늘 제가 카페하고 네이버 그 블로그에다도 올려드렸는데, 왜 올려드렸냐면 참 좋은 사례입니다. 우리한테 지금 이런 교훈을 남겨주고 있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락한 종목 보면은 하락하니까 그냥 하락하겠구나, 이렇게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보여주고 있는 차트, 그러니까 주가의 움직임의 상당 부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실전에서 실시간으로 바라보고 있으면 잘 캐치를 못할 수도 있어요. 자주 다시 이렇게 보시면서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는 연휴가 많아서 저도 이번 주에 좀 가족들하고 여행도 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목요일날 방송 못하고 또 부득이하게, 다음 주 주말 지나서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